만점자의눈.
안녕하세요. 만점자의 눈입니다. 오늘은 수학 공부의 본질, 그 중에서도 수학 문제를 제대로 푼다는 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학생들이 수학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문제를 하나 틀렸을 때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은 크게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내용을 몰라서, 두 번째는 생각이 부족해서. 이 두 가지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은 수학 문제가 풀리지가 않습니다. 자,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내용을 몰라서 틀리는 경우입니다. 이건 대부분 교과 개념이 정확히 잡혀있지 않은 경우에 이런 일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문제를 읽어도 문제 상황이 이해가 되지를 않아요. 학년이 올라갈수록 수학 문제는 이제 교과 개념들로서 외국어처럼 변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교과 개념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 당연히 문항 독해를 할 수가 없겠죠. 그럼 문항 독해를 못하니까 자학자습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해설지를 볼 줄 알아야 돼요. 근데 해설지를 봐도 독해가 안 됩니다. 왜냐면 해설지조차도 교과 개념으로 쓰여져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누가 보더라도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게 해설지인데 그 해설지조차도 교과 개념으로 쓰여져 있으니까 교과 개념이 튼튼하지 않은 친구들은 문항 독해도 안 되고 해설지도 볼 수 없고 한마디로 자학자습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런 친구들은 틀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선생님한테 가서 질문하거나 아니면은 선생님들이 이 문제 풀어줄 때까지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당연히 성적이나 실력을 끌어올리는 데에는 더딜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가 되는 겁니다. 수학 실력이 스스로 자리 잡기 어려운 상황인 거죠. 자, 두 번째는 생각이 부족해서 틀리는 경우입니다. 이거는 이제 문제풀이 경험 자체가 부족한 학생들한테서 많이 나타나는데, 예를 들어서 문제가 무슨 말인지를 알겠어요. 이해가 돼요. 문제에서 이야기하는 교과 개념들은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 조건을 다 읽고도 어디서부터 접근해야 되는지를 떠올리지를 못합니다. 이건 단순히 개념을 안다고 해결되는 게 아니니까 실제로 문제를 많이 풀면서 문제 상황에 맞는 사고 전략, 저희는 이것을 실전 개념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런 실전 개념들을 정리를 해 나가고 그리고 바로바로 쓸 수 있도록 반복 훈련을 해놔야 되는데, 절대적인 문제풀이 양이 그리고 오답노트에 대한 정리가 부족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발상 같은 것들이 잘 떠오르지 않는 경우가 되겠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수학도 언어이기 때문에 이 case by case로 경험들을 많이 축적을 해놔야 됩니다. 자, 그럼 실전 개념이 무엇인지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전 개념은 교과 개념처럼 교과서에 정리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문제를 푸는 흐름과 행동 전략을 실전 개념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직선과 곡선의 교점은 어떤 수학적 행동을 해야 되는가, 또는 조건이 두 개 이상일 때는 무엇부터 정리해야 되는가, 이런 사고 패턴은 문제 경험을 통해서 축적되는 것이지 강의만 듣는다고 잘 있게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은 오답 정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거고, 마치 언어를 반복해서 쓰며 익히는 것처럼 수학도 문제를 생각하며 푸는 경험이 쌓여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실전 개념과 발상들을 정리하고 그것들을 활용하는 연습을 꾸준히 해줘야 된다는 거죠.
자, 저희가 이제 살펴본 것처럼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교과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실전 문제 경험을 충분히 하면서 이런 실전 개념들이나 아니면은 발상들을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것만 가지고는 우리가 수학 공부가 충분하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내신 시험은 보통 50분 동안 22문제에서 24문제를 풀게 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 중에 30, 40% 정도는 심화 또는 서술형 문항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풀이도 좀 복잡하겠죠. 따라서 단순히 풀 줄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세 번째 조건이 필요해요. 바로 시간 안에 정확하게 풀 수 있도록 숙달도 또한 굉장히 높아져야 됩니다. 한마디로 저희가 수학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목표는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됩니다. 교과 개념도 정확하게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실전 개념도 충분히 쌓아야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시간 내에 풀 수 있는, 빠르게 정확하게 풀 수 있는 숙달도 또한 확보를 해놔야 저희가 수학 시험에 강한 그러한 공부들을 제대로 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 만점자의눈 수학학원에서는 이 세 가지를 모두 끌어올리기 위해서 학생들을 어떻게 지도하느냐. 자, 일단 교과 개념은 저의 강의부터 시작을 해서 기본부터 심화까지 핵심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저희 개념서에 있는 내용들을 필사를 시킵니다. 이제 계속 이제 백지 테스트를 할 거예요. 백지 테스트 하면서 요약하는 거 연습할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개념 Q&A를 1대1로 진행을 하면서 선생님들이랑 확실하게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질의응답을 통해서 확인을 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 저희가 이제 실전 개념 같은 경우는 오답 노트를 써가면서 오답정리 중심의 사고훈련을 합니다. 이 문제를 자기가 이해를 못해서 틀린 건지 아니면 추론 과정에서 문제가 있었는지, 이 문제를 풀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을 몰랐는지 아니면 계산에서 문제가 있었는지를 스스로 분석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문항 분석 능력을 굉장히 키워놓을 거고, 이런 문제마다 행동 전략들을 다 노트에다가 꼼꼼하게 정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숙달 훈련 같은 경우는 저희 학원의 특징이 진도의 주도권이 학원에 없어요. 학생한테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진도를 나가고 싶으면은 반드시 그 해당되는 단원을 통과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단원별 시험을 보고 있고, 또 이제 책이 끝났으면은 그 책에 대한 전체적인 총괄 테스트도 따로 봅니다. 그 총괄 테스트를 통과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방학 때마다 저희가 누적 테스트를 봅니다. 전 학기에 배웠던 내용, 그리고 방학 동안에 배웠던 내용들을 모두 추합을 해갖고 학생들 맞춤으로 개별적으로 다 시험지가 제작이 돼서 테스트를 해서 점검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단순히 문제를 많이 푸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충분한 심화 문제를 연습할 수 있도록 저희가 하고 있고, 문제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훈련, 그리고 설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저희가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수학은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되는 과목인 건 맞는데 무작정 문제를 많이 푼다고 잘해지는 건 아닙니다. 틀린 문제들에 대해서는 치열할 정도로 분석을 하셔야 돼요. 이 문제를 틀렸다고 한다면 왜 틀렸는가? 어떤 개념이 부족해서 틀렸는가? 어떤 생각이 부족했는가를 반드시 점검을 해야 됩니다. 해설지를 보더라도 그 해설지를 그냥 베끼는 게 아니라 해설지에 담긴 논리를 이해하고 비판적으로 쳐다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해설지 안 보고도 자기가 스스로 설명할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 학원에서는 학생이 문제를 틀렸을 때 그 이유를 선생님 앞에서 설명하게 하는 구술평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말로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선생님이 다시 풀어보라고 했었을 때 풀 수 있어야 오답 정리가 끝난 것으로 간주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다음번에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수학 문제를 잘 풀기 위한 조건들을 살펴봤는데 단순히 수학 문제를 많이 푸는 것이 아니라 바르게 푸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교과 개념이 튼튼해야만 문항 독해가 될 것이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해설지를 제대로 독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자학자습이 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또 이제 오답 정리를 꾸준하게 해주셔야 돼요. 꾸준하게 하면서 문제풀이 전략을 누적시켜야 되는 거고, 무엇보다도 이제 시간을 정해서 제한된 시간 내에 문제를 푸는 숙달도 또한 높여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훈련시키는 게 저희 만점자의눈 수학학원의 역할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만점자의눈.